오늘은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핵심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영종도 한바퀴티비입니다. 오늘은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핵심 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주변을 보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영업 하시는 상가에서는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갈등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임대인과 임차인이 원만하게 해결하면 참 이상적이지만 이것이 힘들 때에는 법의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사, 바뀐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될 텐데요. 이천십구 년 사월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일부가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상가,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가장 핵심이 되는 사항인 환산보증금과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영세 상인들의 안전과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률의 핵심은 계약갱신 요구권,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 임대료 인상 상한의 설정입니다. 그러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범위는 어떻게 정하는 것일까요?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만 있는 환산보증금이라는 제도를 정해 그, 그 금액의 일정 수준 이하여야만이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있고 그 금액을 초과하면 원칙적으로 법의 적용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적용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대항력과 계약갱신 요구권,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경우 환산보증금 액수와는 무관하게 모든 임대차 계약에서 상임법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환산보증금을 어떻게 구해, 구해야 되는지 알아야겠는데요. 음, 환산보증금은 어, 보증금에 더하기 월세 곱하기 백으로 계산해서 구할 수가 있고요. 이 환산보증금의 기준 금액은 지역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적용이 되는지 여부를 먼저 판단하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이 설정된 지역이 어디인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환산보증금이 초과했, 초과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한 다음 법의 적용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시행령 개정으로 환산보증금이 어, 많이 상향되었는데요. 이 환산보증금이 상향됨으로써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을 수 있는 임차인들이 더욱 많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계약갱신 요구권인데요. 앞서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상임법상 갱신에 관련된 규정은 환산보증금 초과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임대차 계약에서 적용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개정된 법이 시행되면서 최초 임대차 기간을 포함해 십 년간 갱신 요구를 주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십 년간 갱신 요구권을 주장할 수 있는 임차인들은요, 법 시행 이후 새롭게 계약을 체결했거나 갱신 계약, 갱신되는 계약에 대해서 십 년 보호법이 적용이 가능하며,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임차, 임차인의 갱신 요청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갱신이 이루어지는 형태나 절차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먼저 환산보증금 이하의 상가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텐데요. 계약이 종료되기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갱신 거절이나 조건 변경 통지를 할 수 있으며, 임차인은 갱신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갱신되는 계약은 동일 조건으로 다시 계약된 것으로 보고 오 퍼센트 이내에서 월세와 보증금 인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오 년 또는 십 년의 계약갱신 요구권이 없는 임차인, 임차인이라면 권리금 회수를 준비해야 합니다. 만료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 사이에 만약 당사자 중 아무도 통지를 하지 않았다면 해당 임대차 계약은 동일한 조건으로 일 년 연장된 것으로 봅니다. 이것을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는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는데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도 묵시적 갱신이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기간을 이 년 연장된 것으로 보는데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는 기간을 일 년으로 보기 때문에, 어, 이 기간도 잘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임대인은 일 년 내에 계약, 일 년 내에 계약을 해지를 주장할 수가 없고, 임차인은 일 년 이내에 해지 통보를 할 수가 있으며 삼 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묵시적 갱신이 되면 임차인은 일 년 동안만 계약의 기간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이 되기 전에 계약갱신 요구권이 있는 임차인이라면 반드시 갱신 요구를 해야겠습니다. 이번에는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대차 계약인데요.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대차에서는 상임법 적용을 받지 않고 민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이 경우에 임대인은 계약 만료 시점에서 상당한 기간이 전화, 정하지 않은 시점까지 계약의 해지나 조건 변경의 통지가 가능하므로, 가능하고 임차인은 계약 만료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사이에 갱신 요청을 해야 합니다. 만약 임대인이 계약 만료를 지나서 갱신 거절이나 조건 변경을 통지할 가능성이 있다면 계약갱신 요구권이 존재하는 임차인에 한해서 반드시 갱신 요청을 해야 합니다.
만약 만료 시점에 상당 기간이 지날 때까지 쌍방이 아무런 통지를 하지 않았다면 민법에 따라 기간의 약정이 없는 임대차 상태가 됩니다. 이를 민법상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는데요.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갱신된 것으로 보지만 이 민법상 묵시적 갱신은 상위법상 묵시적 갱신하고 다르기 때문에 다른, 어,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법상 묵시적 갱신은 당사자는 언제든지 계약의 해지를 통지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임대인이 해지 통고를 한 후 육 개월, 임차인이 통지한 경우에는 일 개월 뒤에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갱신 요구권이 있는 임차인은 이때도 반드시 갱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 바뀐 시행령으로 상가건물 임대차, 어, 상가건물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가 설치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가 임대차와 관련된 각종 분쟁을 쉽고 저렴하게 해결해주는 조정위원회를 잘 활용하셔서 어, 권리에 대한 피해가 최소화되도록 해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상가임대차 보호법의 환산보증금과 계약갱, 계약갱신 요구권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종도 한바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